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안녕하세요, 친구들. 신나는 제리쌤이에요. 아기 동물 친구들이 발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가서 볼까요? 아, 너무 떨려. 나 내일 발표 못할 것 같아. 친구들 앞에서만 서면 심장이 쿵쾅거리고 숨이 막히고 머릿속이 새하얘져. 잘할 수 있을 거야. 준비 많이 했잖아. 걱정하지 마. 나도 너처럼 발표 잘하고 싶다. 어떻게 해야 하지? 제리 선생님께 한번 물어보자. 선생님! 우리 멍멍이 친구가 발표 준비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네요. 친구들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는 게 힘든 친구들 있나요? 또는 발표를 잘하고 있지만 더 잘하고 싶은 친구들은요? 선생님만 믿고 이번 시간에도 따라오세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 사람 앞에서 자신 있게 말하는 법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지금부터 핵심만 쏙쏙 뽑아서 핵심 콕콕. 먼저 발표를 잘 하려면 바른 자세로 자신 있게 말해야 해요. 자신 있게 말하려면 말할 내용을 미리 생각해야겠죠? 그리고 듣는 사람을 바라보며 허리는 꼿꼿이 펴고 말해야 해요. 말을 할 때에는 알맞은 크기의 목소리로 또박또박 말해야 합니다. 집에서 거울을 보며 말하는 연습을 하거나 책을 알맞은 크기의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으며 연습을 해볼 수 있어요. 여러 사람 앞에서 말하는 상황은 아주 다양하죠? 가까운 친구나 가족들에게 말하거나 반 친구들 앞에서 말하거나 또는 학교 전체 학생 앞에서 말을 할 수도 있어요. 먼저 이 상황과 관련된 경험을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듣는 사람의 입장이 되어 봅니다. 마지막으로 앞에서 배웠던 말할 때의 바른 자세를 스스로 점검해 봅니다. 눈은 듣는 사람을 바라보는지, 말할 내용은 미리 생각했는지, 허리를 펴고 바른 자세로 말했는지, 알맞은 크기의 목소리로 또박또박 말했는지 생각해 봅니다.
여러 사람 앞에서 자신 있게 말하는 법, 감이 오시나요? 그렇다면 당신의 실력을 보여줘 실력 다지기. 다음 중 여러 사람 앞에서 말해야 하는 상황이 아닌 것은? 정답은 삼 번이네요. 아침 독서 시간에 혼자 책 읽는 시간은 말하기 시간이 아니죠. 다음 중 바른 자세로 자신 있게 말하는 방법에 대하여 잘못 이야기하는 친구는 누구인가요? 튼튼이네요. 선생님만 바라보면서 이야기하면 안 되죠? 내가 친구들 앞에서 이야기하면 듣는 사람은 친구들이니까 친구들을 바라보면서 이야기해야겠죠? 정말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끝까지 영상 보며 공부한 만큼 발표 자신감도 쑥쑥 올라갈 거예요. 자신 있게 말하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 이렇게 선생님처럼 눈은 듣는 사람들을 보고 허리는 곧게 세우고 알맞은 크기의 목소리로 또박또박 모두 잘 할 수 있겠죠? 오늘 공부한 것처럼 다음 시간에도 우리 신나게 공부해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